이제 소송의 종류로서 판결에 의한 소송 종류 들어갔어요. 판결에 의한 소송 종류 들어갔는데 우리가 재판의 종류에는 판결과 결정과 명령이 있다라는 거 얘기했죠. 판결에는 뭐 종국 판결과 중간 판결이 있고, 종국 판결에서는 또 전부 판결과 일부 판결이 있고, 또 다른 각도에서는 이제 그 재판에 누락이 있을 때 이제 일부에 대해서 잔부가 있고, 재판에 누락이 있을 때 이제 추가 판결하는 이런 개념 등이 막 등장해요. 근데 실무상 이 중간 판결은 거의 없어요. 잘 안 쓰여요. 그 다음에 일부 판결도 잘 안 쓰여요. 그렇지만 잘 안 쓰이는 거와는 또 별개로 일부 판결은 시험에서 시험적으로는 잘 다루게 돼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론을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일부 판결에 대해서만 지금 다시 설명하는데, 이 사건이 하나의 절차에서 두 가지 펼쳐진다 라고 했을 때 그 중에 일부분과 이 부분이, 즉 소송물이랄까 심판의 대상이 두 개일 때 판결문에 어차피 한 절차에서 쭉 진행되면 판결문의 주문의 일부분과 이 부분이 하나의 판결로, 그것을 전부 판결이라고 그래요. 하나의 판결문에 전부가 등장하면 뭐 큰 문제 없어요. 보통은 그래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 흔하지는 않는데 일부만 판결을 하고, 그럼 나머지, 즉 일에 대해서만 일부 판결을 하고 나머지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잔부분 판결하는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한 파트만 먼저 판결을 해주는 거예요. 뭔가 이것은 조금 쉽게 판단이 나온다든지 했을 때 쉽게 판단이 나온 것을 그냥 같이 나머지 부분하고 끌고 가서 보통은 전부 판결로 해주는데 아주 드물게 그 부분만 먼저 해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있던 잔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판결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을 때 그것을 앞에 한 것이 일부 판결이고 나중에 한 게 전부 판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흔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개념 알았죠? 그런데 지금은 의식적으로 한 건데 법원이 이 사건이 두 개인데 뭔가 미스해서 판단을 자기 딴에는 다 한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한 파트만 한 경우, 이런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럴 때 그것을 재판이 누락됐다고 그래요. 그랬을 때는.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알면서 의도적으로 한 것은 일부판결의 전부 판결인데 법원이 뭔가 때문에 자체적으로는 다 했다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 빠뜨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빠뜨렸다라는 것을 재판을 누락했다. 뭐 종래 용어로는 탈루했다. 재판을 탈루, 재판을 누락했다고 그래요. 그랬을 때는 전부 판결이라는 얘기를 안 쓰고 추가 판결을 해야 돼요. 추가 판결. 재판의 누락은. 그런데 지금 일부 판결과 전부 판결이라든지 재판의 누락이라든지는 원래 한 절차에 두 개의 청구가 들어왔을 때 쪼갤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는 개념이에요. 쪼갤 수 있다. 그런데 이 두 개가 등장한 게 뭔가 서로 연관이 있어서 함부로 쪼개면 좀 이상해져요. 두 개가 연관이 있어서 판결에 같이 가서 판결을 받아야 되는 거가 바람직하고 쪼개지면 이상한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이게 일부 판결과 전부 판결이라는 개념을 등장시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는 아까 일부 판결은 흔히 실무에서 등장한 건 아닌데 이론적으로 일부 판결이 가능하냐 아니냐를 우리가 검토하면서 이렇게 이론적인 검토 때문에 시험적으로 이런 데서 자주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경우가 이렇게 함부로 쪼갤 수 없느냐? 지금 여기에서 등장하는 것 또는 앞으로 공동소송에서 등장하는 것 등에서 여러분이 아직 공동소송 개념은 안 배웠는데 그 다음에 객관적 병합 아직 안 배웠는데 한 절차에 어떤 판결 절차 하나 절차에 청구가 소송물이 청구가 또 두 개 등장하는 경우, 두 개 이상 등장하는 경우를 청구의 병합이라고 그래요. 병합. 청구가 병합됐다. 그 다음에 하나의 절차에 원고든 피고든 이 여러 명 등장하는 것을 주관적인 측면에서 공동소송, 다수당사자 소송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해요. 그런데 이 병합의 형태, 이 공동소송의 종류, 형태가 이제 다음, 다다음 주쯤에 배우게 되는데 여러 개 우리가 배우게 돼요. 그냥 X가 Y 사이에 주체는 동일한데 객관적으로 청구가 병합 또는 객관적 병합이라고 그래요. 대상이 병합이니까. 다다음 주쯤 배울 얘기인데 조금씩 미리 해놓는 거예요.
무슨 상황적으로 그냥 하나의 예컨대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 뭐 이런 거 하나 있다든지, 아니면 돈 빌려준 거 못 받은 대여금 청구가 있다든지, 이렇게 일 대일의 주체 사이에 대상이 하나인 경우가 뭐 가장 우리가 상정할 수 있는 건데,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가 그런 주장할 수 있는 청구권이 복수로 갖고 있고 그 김에 소송 내는 김에 그 두 개를 같이 내는 것을 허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하고 만약에 대여금 청구를 할 주장할 뭐 권리가 청구권이 있다라고 하면 X가 내친 김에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와 대여금 청구를 같이 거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내가 돈 빌려줘서 못 받고 있는데 돈 빌려준 거 뭐 이런 것과 관련해서 뭐 뭔가 때문에 또 트러블이 생겨서 손해배상 청구도 주장상 뭐 하여튼 그런 지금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내가 X인 입장에서 Y를 상대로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그 대여금 청구에 붙인다든지, 이렇게 해서 한 절차에 두 개 내는 것을 소의 객관적 병합, 청구의 병합이라고 그래요. 이 용어 느낌 알겠죠? 그 다음에 공동소송은 여러 명의 피해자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버스가 굴러서 피해를 입은 여러 명이 그 버스 운전수나 버스 회사를 상대로 공동으로 원고가 돼서 소송을 낸다든지, 또는 피해자가 공동의 가해자 와이 원과 와이 투를 상대로 공동 피고로 해서 소송을 낸다든지, 이런 경우를 공동소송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러한 이제 소송에 있어서 지금 아주 간단한 일 대일의 소송을 지금 우리는 배우고 있고, 일 대일의 소송의 마무리, 소송의 종료가 끝나면 다음 챕터에서 이 청구의 병합을 배우고, 그 다음 챕터에서 이 공동소송을 배우고 해서 이제 복잡한 소송 형태로 가는 건데, 아직은 그러니까 안 배운 개념인데 이거 얘기가 여기서 일부 판결에서 지금 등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 대일의 단일한 사건은 일부 판결이라는 것을 설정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그럼 어, 일억 원 청구했는데 칠천만 원만 인정해 준 거, 그건 일부 판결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일부 인용 판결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경우는 내가 일억 원을 청구했는데 칠천만 원만 인정된 것은 일부 승소하고 삼천만 원은 패소한 거죠. 원고 입장에서. 그때는 일부 판결이라고 하지 않고 일부 인용 판결이라고 그래요.
대여금 청구라도 일억 원이 뭐 오천짜리도 있고 삼천짜리도 있고 이천짜리도 있을 때 오천하고 이천짜리만 해서 칠천하고 뭐 삼천은 안 했다. 이러면 뭐 일부판결 이런 개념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경우 뭐는 굳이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합, 합쳐서 일억 원으로 하지. 그러니까 확연히 구분되는 대여금 청구가 내부적으로 세 개 있다든지 하면 그런 생각을 해볼 수는 있는데, 하여튼 우리가 지금 일반론으로 나 돈 빌려준 거 일억 원 받으려고 했는데 뭔가 칠천만 원만 인정되면서 칠천만 원만 받아라라고 한 판결은 일부판결이 아니라 일부 인용 판결이다. 그러니까 용어 사용해서 조심하라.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일 대일 사건에서는 지금 굳이 일부 판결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객관적 병합이나 앞으로 배울, 그 다음에 앞으로 배울 다수 당사자 소송, 공동소송에서의 이제 이론과 이 일부 판결이 이제 결합되면서 문제가 이제 실제 시험 문제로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 어려운 개념이라서 모르려면 모른 채 아는 사람을 위해서만 간단히 얘기해 준다면, 객관적 병합에서는 단순한 병합에서는 그게 단순한 병합이니까 두 사건이 막 서로 영향을 주고받지 않고 주체 간에만 동일한 주체였기 때문에 나오는 사건이지, 이 두 사건에는 뭐 얽히고 설킨 관계가 하나도 없다면 설사 이렇게 냈는데 법원이 무언가 이유 때문에 일부만 판결해주고 일부는 전부 판결하는 게 이론적으로는 가능해요. 그런데 이 병합 중에도 단순한 병합이 아니라 조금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대로 지금 들어보세요. 예비적 병합이라고 또는 선택적 병합이라고 이런 게 있어요. 그것은 이 두 개가 서로 약간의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얽혀 있어요. 별개의 사건이긴 한데 이게 막 얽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함부로 일부 판결을 할 수가 없어요. 이해되겠죠? 공동소송도 이렇게 X 또는 Y가 여러 명 등장하는 것 중에 여러 명이 같은 버스의 피해자로서 등장하는 원고의 여러 명이 다 자기 사건 자기 건데 같은 피해자로서 한 절차에 공동으로 원고가 돼서 낸 그러한 통상의 공동소송은 일부 판결을 함에 큰 지장은 없어요. 그런데 이게 통상의 공동소송이 아니라 반대 대칭 개념의 필수적 공동소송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느낌은 어때요? 통상은 뭐 제일 일반적인 원칙적인 공동소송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공동소송이 필수적, 반드시 공동으로 내야 되는 그런, 그럼 왜 어떤 경우가 그러냐? 실체법에서의 이 상황을 반영한 경우가 많아요.
예컨대 실체법에서 여러분이 배운 비권리, 비법인의 권리능력 없는 사단의 재산권 관계는 총유이다 라고 했을 때 그 총유는 뭐예요? 여러 구성원이 어떤 물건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공동으로 소유권을 행사하니까 특정한 그 구성원 중에 한 명이 소송에 등장하면 안 되고 같이 등장해야 돼요. 그 소유관계를 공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한 명만 나서서 이기고 지면서 그 사람의 그게 있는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조합의 경우는 총유와 달리 합유라고 하는데 합유는 총유보다는 조금 뭐 덜한 개념이라서 지분 정도는 있지만 함부로 또 지분 처분을 하면 이 조합관계가 깨지니까 예컨대 총유에 비해서는 지분이라는 개념이 있긴 하지만 합유도 함부로 이 사람이 혼자 독자적으로 뭔가를 했다가 엇박자가 나면 그 전체적으로 이거 함부로 처분할 수 없는 이런 것 등과 엇박자가 나면서 이상해지니까 소송할 때는 안 하려면 안 해야지, 하려면 너 혼자만 하면 안 되고 조합원 전체가 와야 돼요. 그 합유 관계의 구성원이 다 와야 된다. 이런 개념이 필수적 공동소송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다 같이 내야 된다고 공동소송으로 못 박아 놓고서 전원이 하는 것으로 했던 이 관계라면 도중에 법원이 특정한 사람 부분만 따로 별도로 일단 판결해주고 나머지는 좀 천천히 더 복잡한 뭐가 있어서 나중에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가능하다 아니다 라고 했을 때 어때? 눈이 감기면서 못 알아들었어. 어때? 필수적 공동소송은 쪼갤 수 있겠어 없겠어? 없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되겠어요? 그 정도만 지금 아직 공동소송 모르는 사람 이래도 지금 그 개념에서 그렇게 처리될 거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으면 돼. 되겠어요? 그런 상태에 지금 이제 이번 문제는 뭔지 보도록 하죠.